지난번 영상 기억하시나요? 오늘은 카니발 살리기입니다. 카니발이 시동이 안 걸려요. 시동이 안 걸리는 원인은 바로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이 연료 라인에 쇳가루가 돌았어요. 돌았어요. 돌았어. 이렇게요. 어쩌다 이런 일이 발생을 했을까요? 이 문제는 아주 간단한 문제가 아닙니다. 지금부터 작업을 엄청 크게 해야 돼요. 작업할 것들은 연료 라인 초토화, 모조리 초토화, 싹 다 초토화, 그렇게 작업을 해야 됩니다. 어설프게 고압 펌프만 교환하고 몇몇 개 세척하고 그렇게 끝나면 안 돼요. 그렇게 되면 바로 출력 부족이 발생하고 또 시동이 꺼지고 또 시동이 안 걸리고 그런 문제가 발생할 수가 있습니다. 단단히 아주 큰 문제가 발생을 했네요. 일단은 작업 편의를 위해서 몇몇 가지 부품을 탈거를 하면서 오늘 이야기를 시작하겠습니다. Welcome to the 정비. 아, 이거 혼자 하기 힘든데? 동생들한테 도와달라고 해야 될 것 같아요. 혼자 못해요. 야, 좀 도와줘! 와, 참. 싹 다 도망가네. 싹 다 도망가. 민철아, 너라도 오늘 형이랑 같이 하자. 야, 왜 카메라를 왜 내려? 야야야야, 형 좀 도와줘야지, 니가. 나 혼자 찍으라고? 하, 다 떠났습니다. 저 혼자 해야 돼요. 시작하겠습니다. 어? 저 뭐야? 웬 떡이야 저거? 입장 레오가 왔네?
선우 형!
어, 빨리 와! 어, 들어와, 들어와!
밥 사주세요.
어, 밥 사줄게, 빨리 와! 밥 사줄게!
밥 사주세요, 밥.
밥 사줘야지 그럼. <laughs> 그럼 밥 사줘야지. 우리 동생이 하는데 밥 사줘야지. 잠깐 너 필요 없잖아. <laughs> 뭐, 밥 사줘야지. 이리 와, 이리 와, 이리 와. 입장 레오 잘 왔다. 형이 밥 사줄게. 걱정하지 마. 뭐 먹고 싶어? 먹고 싶은 거 다 얘기해.
뭐 하시려고요?
이것만, 이거 간단해. 뭐 그건 어려운 거 아니야. 형이랑 같이 자동차 공부하면서.
아니에요.
아니야, 아니야.
<laughs> 아니에요, 지금.
밥 사줄게. 네가 왔잖아. 네 발로 걸어왔잖아.
아니, 이거 좀 심각한 것 같은데?
아니, 안 심각해. 심각한 거지 얼굴이고.
네?
자, 형이랑 빨리 이거 금방 해. 금방. 아주 간단해. 뭐 별거 없어. 빨리 하고 형이 맛있는 거 사줄게.
네. 아, 낚인 것 같은데. 아, 개종 것 같은데.
야, 레오, 우리 이거 앞판넬 띄고 할까 그냥?
무슨 작업 하시려고요?
이거 고압펌프, 인젝터, 연료탱크, 연료필터, 연료라인 초토화, 쇳가루 돌았어.
형, 이거 금방 끝나는 게 아니잖아요.
그래서 형이 너를 밥 사준다는 거지. 앞판넬 뛸까 뛰지 말까?
형, 이거 아판넬을 왜 떠요? 아마추어처럼. 아.
그래, 형은 아마추어니까 오늘까지는 이 말 들을게. 네 말 잘 들어줄게 오늘은.
네. 네.
야.
형, 이거 아무리 생각해도 이거 바깥 안 될 것 같은데요? 저 순수하게 밥 얻어먹으러 왔는데, 아, 이건 아닌 것 같아요. 땅 동생들 오다 보니까 족발집에서 밥 먹고 있던데요?
어디 족발집?
족가네요.
야, 너 발음 똑바로 해라. 어?
아니, 족가네요, 족가네. <laughs>
그래, 우리 근처에 족관에 족발집 있긴 하지. 근데 기분이 좀 그렇다.
네. 아니, 족가네, 족발집 맛있어요.
이것들을 잡아 족치든지 해야지. 이거 연료 파이프는 다 세척해야 되잖아.
네. 이거 어떻게 딴 거 있네.
커먼디랑도 교환할 거야.
네.
고압 펌프 뒤쪽으로 고정되는 볼트가 3개가 있습니다. 위쪽에 하나, 둘, 밑에 또 하나, 3개. 여기 보이죠? 저기? 저거 입장 레오가 저걸 분리할 겁니다.
형 살려주세요. 이제 밥 사달라는 말 안 할게요.
아니야, 언제든지 밥 사줄게.
아니에요.
아니야.
아니.
형 지갑 항상 열려있어.
아니에요. 제가 여기 왜 왔을까요?
밥 먹으러 온 거지.
저희 힘든 거 다 했어요. 이제 진짜 살려주세요.
알았어. 고생했어. 밥 먹으러 가자, 밥 먹으러.
형, 저 오늘 고기 먹고 싶어요.
알았어, 고기 먹자. 돼지국밥 좋아하지, 돼지국밥.
아? <laughs> 소고기요, 소고기.
소머리국밥 먹자.
<laughs> 아, 소고기.
오늘은 다음날. 어제 괜히 입장 레오한테 일 시켰다가 밥값이 15만 원이 나갔습니다. 어마어마해. 혼자서 고기를 몇 인분 먹는 거야. 분명히 여기까지 찾는데. 자, 오늘은 앞쪽은 다 했으니까 이 연료 탱크를 내려볼 거예요. 연료 탱크는 교환합니다. 일단 공간을 조금 확보를 할 필요가 있을 것 같아요. 이쪽 커버를 탈거하지 않아도 되는데 뜯다가 걸릴 것 같아요. 이쪽이 연료 필터예요. 연료 필터가 좀 바뀌었죠. 이게 연료 필터입니다. 연료 필터는 어셈블리로 교환할 거예요. 야, 이거 언제까지 이렇게 하고 있을 거야? 이게 자동으로 좀 바꿔봐. 자동으로.
형이 해주셔야 되는 거죠, 이거는. <laughs> 파이팅!
다 왔어. 정 가운데냐? 연료가 많이 없어도 되는데. 일단 사이드부터 풀고 살살. 오, 기름, 기름, 기름. 아, 연료 많은 거 아니야 진짜 이거? 완전 가득 아닐 텐데. 살살 내려봐. 살살.
내릴게요.
어. 쭉 내리세요. 들자 그냥. 연료 없다 얼마. 하나 둘. 아, 연료 없네. 오, 그래. 젊은 니가 해라. 오케이. 이제 어려운 건 형이 할게.
아이고 힘들다.
조이는 방향이 시계 방향이냐 시계 반대 방향이냐?
어떻게
좀 더 들어.
같은 거예요. 지금 딱 붙인 거예요.
이게 완전 드는 거라고?
네.
오케이, 걸었어. 나도 돼. 힘든 거 나 혼자 다 했네? 참고로 이 연료 라인은 싹 세척을 해놨습니다. 이제 연료 필터를 장착해야 되겠네요. 새 거예요. 필터 체결하고 밑에 쪽도 다 조립이 됐어. 리턴 파이프랑 상단 연료 호스들은 교환할 겁니다. 자, 자리를 한번 잡아볼까? 오케이. 냉각수도 빠졌으니까 충전해주고.
연료통을 비웠으니까 충전을 해야 되겠죠? 이게 이거 경유 이런 거 작업할 때는 한 방 안 흘려야지 옷에 안 묻혀야지 하면서 꼭 묻어. 이게 얼마치나 되냐 기름이? 3만 원이야? 야, 옛날에 꽉 차는데 2만 원이면 되는데 기름값이 올라오긴 올랐어. 혹시라도 고장 코드가 있는지 확인을 하고 그 다음에 연료 라인에 있는 에어빼기 작업을 해야 됩니다. 고장 코드가 발생하는 건 당연히 없습니다. 오케이, 시동 한 번에 잘 걸렸어. 밖에 한번 나가봐야 될 것 같아 이제. 작업 완료 후 테스트 운전. 연료 라인에 쇳가루가 발생해서 연료 라인을 초토화를 시켰습니다. 연료 파이프 몇몇 가지는 재사용을 했습니다. 대신 세척을 깨끗하게 진행을 했고요. 2, 3일 안에 구할 수가 없는 부품이라서 세척만 깔끔하게 한다면 재사용이 가능하기 때문에 세척을 진행했어요. 고객님께서 빨리 차량을 사용하셔야 되기 때문에 시간을 최소화하기 위해서 몇몇 가지는 재사용을 했습니다. 하지만 중요한 부품들은 자동차 제작사 제품으로 교환을 했습니다. 이 차량은 두 가지 문제였죠. 첫 번째는 엔진 하나스에 체결되는 부분이 파손됨으로 인해서 그 부분을 교환을 했고요. 그 다음은 연료 라인 문제로 시동 불량이 발생을 해서 연료 라인까지 교환 작업을 했습니다. 두 가지 문제가 복합적으로 작용을 했네요. 출력도 정상적으로 돌아왔고 엔진 부조도 없고 경고등도 발생하는 것들도 없습니다. 예전보다는 횟수가 줄어들긴 했지만 또 아직도 디젤 자동차들이 종종 이렇게 연료 라인의 문제로 인해서 기계적인 부분들이 다 파손이 돼서 그 쇳가루가 돌아 문제를 발생시킨 경우가 아직까지는 종종 발생합니다. 저는 이제 조금만 더 테스트를 해보고 오일류가 있는지 없는지, 냉각수 누유가 있는지 없는지 여러 가지 등등을 확인한 후에 차량을 출고시켜도 될 것 같습니다. 오늘도 함께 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리고 다음 시간에도 Car&Man 패밀리 이야기로 돌아오겠습니다. 닦고 조이고 기름치자 내 차를 사랑하세요.